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귀농귀촌진흥원 원장 유상오입니다. 93강은요, 협력형 소득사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협력형 소득사업. 동물족과 식물족이 협력해서 소득사업을 내자. 동물족이 선도하고 식물족이 뒤에서 밀어준다. 뭐 이런 유형이 될 겁니다. 어차피 지역의 유형이라는 것은 동물과 식물이 서로 상호 협력해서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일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협력형이 좋을까요? 동물적인 감각을 가지고 끊임없이 마케팅을 보고 끊임없이 디지털 마인드, 끊임없이 인터넷 세계와 이 세계 경제를 수렵하고 섭렵한 사람들이 결국은 앞서서 이끌어 가야 됩니다. 그것이 식물족 지역사회에도 유리하고요. 지역사회 농업도 지속 가능하고 지역사회의 문화와 이 전통도 살려가는 방법일 것입니다. 그런 방법이 협력형 소득사업인데요. 우리가 92강에서 이 사업을 브랜드화 한다고 그랬죠. 브랜드화해서 가능성이 있으면 지자체가 배팅해야 됩니다. 그런 귀농귀촌인한테 지자체가 배팅하고 이것을 협력형으로 만들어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사례를 잠깐 좀 하나 말씀드리겠는데요. 여러분들 도안녀라는 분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메첼이라는데, 그러니까 메주와 첼리스트를 했는데 이분이 참 행복했어요. 취미가 원래 이제 이 첼로 연주자였죠, 도안녀 씨가. 그래서 이 첼로 연주를 부부부부부부부 그러면은 저 밑에서 이 저 압구정동 아줌마들이 버스 타고 이렇게 와가지고 선글라스를 탁 벗으면서 첼로 연주하는 걸 보면서 어머, 메주가 첼로 향기에 익어가나 뭐야 이러는 거예요. 아, 무슨 놈은 메주가 첼로 향기에 익어가요? 햇빛에 익어가지. 근데 사람들은 그 분위기, 그 하나뿐이 없는 그 예술성에 매료가 돼서 첼로 향기에 익어가는 메주를 본 거예요. 메주 뭐 저 2kg짜리 이런 거 10만 원씩 5만 원씩 사서 가고 2kg 4,000원이면 사요, 여기 마트에서. 근데 이걸 5만 원, 10만 원씩 가격을 지불할 수 있는 이게 능력인데요. 그러니까 연천 군수가 이 3고 초려가 아니라 50고 초려를 해가지고 이 연천에 이제 농정과장이 거의 살다시피 해서 연천에다가 이 메주 공장, 이 된장 공장을 차린 거예요. 이 뭐 조건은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이 운영권 같은 거 주고 그 다음에 이익 나면 가지게 가게 하고. 근데 연천하고 파주하고의 문제는 장단콩에 있습니다. 장단콩. 연천의 임진강가에서 나오는 콩이 전부 다 장단콩인데 파주는 장단콩 축제에서 파주가 잘 되고 있는데 연천은 그게 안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도안녀라는 마케팅을 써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 연천에서 요구하는 거는 수매만 잘해달라. 근데 자기가 자기 농장에서 뭐 10억, 20억 하는 거는 가능했어요. 자기의 브랜드 가지고. 근데 단위가 100억 단위로 넘어가는 거예요. 100억 단위로 넘어가면은 대기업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대기업은 유통을 쥐고 있고요. 돈을 땡겼다가 밀었다 하는 이런 능력인데 도안녀라는 사람이 그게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안테나샵 세종로에다 만들어 놓고 압구정동에 만들어 놔도 안 되는 거예요. 결국은 협력형 소득사업은 이 뛰어난 리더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건데 그 능력을 적극적으로 지자체가 도와줄 수 있고 그 한계와 범주가 어디까지인 거를 잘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더불어서 그 위기를 뛰어넘고 새로운 기회를 창조하고 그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 방법을 잘 만들어 나가는 것이 협력형 소득사업입니다. 이것이 잘 되면은 한 마을이 살아갈 수가 있고요. 조금 더 잘 되면은 몇 개 마을이 살아갈 수 있고 조금만 더 잘 되면은 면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몇 개 마을이나 한 개 마을 되는 사람한테 우리 군 전체를 책임져 달라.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잘 아셔야 되는 거예요. 덤태기 씌우시면 안 됩니다. 또 이 귀농귀촌인들도 우쭐대서도 안 됩니다. 언제나 겸손한 자세, 그리고 더불어서 살아가는 자세, 최선을 다하는 자세, 그리고 이 은퇴 이후에 노년은 일 중심이 아니라 취미 중심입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스트레스 받아서는 안 됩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런 것이 이 협력형 소득 사업을 만들어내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 93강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